네, 선생님, 저희가 이번에는 후프와 콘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게임을 한번 해볼, 해볼게요. 후프 안으로 쏙이라는 게임인데요. 어, 삼 인 일 조로 해도 되고요. 이 인 일 조로 해도 되는데 오늘은 삼 인 일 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가위바위보 어, 진 사람이 후프를 살짝 굴리는 걸로 하고요. 나머지 두 친구는 이 후프가 넘어지기 전에 자기 콘을 넣는 사람이 점수를 획득해요. 일 점을 획득합니다. 그러고 나서는 후프를 굴리는 역할을 또 바꿔서 해보고요. 자, 그런데 한번 살짝만 한번 굴려볼게요. 그런데 얘가 이렇게 넘어진 다음에 넣는 거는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겠죠. 그 활동이 아니고 이렇게 와서 이게 넘어지기 전에 이렇게 넣어야 돼요. 이게 벗어났죠? 득점 획득하지 못해요. 자, 그래서 그거를 예, 잘 알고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 둘이 시합하는 거고, 이분은 심판 겸 이걸 굴려주는 거예요. 살짝만 굴려주세요. 자. <laughs> 자, 늘 기회를 놓쳤어요. 그러면 자, 제가 일 점입니다. 지금 이제, 이제 둘이 상대. 이게 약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다이쌤. 아니, 저, 저 바로 가면 또 선생님 찍기 힘들까봐 그랬더니, 자, 아니, 다이쌤이 이제 해야 돼요. 아이고, 뭐 해보지도 못하고 지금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네, 아니요, 오케이. 오케이. 그럼 둘 다, 둘 다, 둘 다 일 점. 이제 제가 할 차례죠? 제가, 제가 이제 굴, 아, 선생님 굴 차례인가? 따라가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뭐지?
아이!
어, 조금 빨랐죠?
너무 빨리 했어.
일 점. 그럼 저 삼 점이에요, 삼 점.
이 점.
자, 삼 점. 그렇죠. 따라가다가. <laughs> 아이고, 좋아요. 다이생 어떡하지? <laughs> 자, 다이생. 한 것도 없이 이거 굴려주세요. <laughs> 자. 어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형님. 자, 저 사 점이에요, 사 점. 아, 오, 야, 드디어 일 점. 야, 제가 할 차례. 오, 야, 들었어, 들었어. 야, 어, 이제, 이제 알았네요. 이제, 자, 마지막 한 번만 하고. 자, 다이쌤. 오, 자, 다이쌤 이 점. 오, 갑자기 트릭을 써. 네. 자, 선생님, 그래서 훌라후프에 쏙 게임도 한번 즐겨보시면 후프 돌이나 콘 가지고 할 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